그렇다면 가장 기본적인 질문을 하나 해, 해볼게요. 아주 작은 기업입니다. 어, 일단 첫 번째는요. 우리의, 우리는 경영이라는 건 딴 걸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일단 첫 번째는요, 무조건 매출입니다. 매출이 없는 경영 따위는 세상에 없어요. 매출이 없으면요, 그건 경영이 아니에요. 그냥 혼자 나 사장이야 하고 그냥 말만 하고 돌아다니는 거지, 그거는 경영이 아니에요. 그런 사람 되게 많아요. 정말 많습니다. 나 사장이에요 돌아다니는 명함 뿌리면 그 영업인 줄 알아요. 영업이 무슨 그렇게 쉬워요? 명함 뿌리면 된다고? 그랬다면 저는 옛날에 재벌됐습니다. 제가 명함 뿌리는 사람들이 한 달이면 몇 명인데. 저의 프로필을 보는 사람이요, 하루면 몇 명인 줄 아십니까? 제가 유튜브까지 하니까 유튜브에 제가 어제 영상을 올렸는데 오늘 view가 이천이백인가 이천사백이 나왔어요. 그러면 최소 이천사백 명이 저를 봐요. 그러면 그렇게 명함 뿌린다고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재벌 됐어요. 정상이에요. 그쵸? 명함 아무리 뿌리고 다녀도요, 영업하고 다른 문제입니다. 내가 막 여기저기 모임 다닌다고 영업이 될 것 같아요? 아이고, 웃기고 있어요. 그렇게 쉬우면요, 누구나 다 영업하고 누구나 다 사업하죠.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은 첫 번째, 우리 머릿속의 기준은 첫 번째는 뭐예요? 매출입니다. 매출. 매출 없는 경영은 경영이 아니에요. 그래서 우리가 얼마의 매출을 해야 되는가를 되게 고민을 하고 어떻게 영업을 해야 되는지를 고민을 해야 되는 거죠. 첫 번째는 매출이 가장 중요합니다. 두 번째가 뭐냐면 부하 직원이에요. 어떤 직원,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를 해요. 부하 직원을 채용을 해서 이 직원을 통해서 매출이 많이 나면 되는 거죠. 그러면서 그거를 믿고 부하 직원을 채용하시는데요. 부하 직원을 채용을 해서 그 사람 때문에 매출이 난다면 리더의 자격이 있을까요? 없을까요? 그분은 사업하시면 안 돼요. 왜 그래요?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. 제가요, 이천칠 년도, 이천육 년도에 제가 한 회사에 들어갔습니다. 들어가가지고 정말 말 그대로 영업을 했는데 교육 컨설팅 회사였습니다. 교육 컨설팅이라는 이 교육이라는 게요, 영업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항목 중에 하나예요. 특히 기업 교육은요, 영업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든 직종이에요. 근데 거기 딱 들어가서 거기에 대표가 뭐 박사기도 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막 해요. 그래서 그 사람을 마케팅을 해주면서 제가 일 년간 매출을 얼마를 해줬냐면 일억을 해줬어요. 솔직히 매출이 일억이면 그렇게 큰 건 아니에요. 근데 제가 일 년 동안 얼마 벌었게요? 이십만 원 벌었습니다. 매출 대비로 주는 것도 안 줬지만, 제대로 보상을 안 했지만 그 사람은 자기 능력으로 한 건 줄 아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영업을 되게 우습게 본 거죠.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. 제가 그 사람 매출을 일억을 올려줬어요. 그 사람이 벌었던 거에 별도로. 근데 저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저 입장에서 제가 그 회사에 있을 이유 있어요?
돈도 보상도 안 되고요. 내가 매출을 올려보니까 먹여 살릴 수 있거든. 그러면 굳이 왜 남의 회사 가가지고 돈 쥐꼬리만큼 받으면서 거기서 있습니까? 미쳤어요? 그래 바로 나와가지고 사업자 등록을 한 거예요. 사업 시작한 거예요. 그 이후로 저는 솔직히 말하면 적자를 내본 적은 없습니다. 그 초반에 그 이렇게 개고생한 거 빼고는 그렇게 돈을 못 벌어본 적은 없어요. 근데요, 그렇게 제가 딱 나오고 나서 그 회사 어떻게 됐을까요? 궁금하지 않으세요? 그 회사? 그 회사는요, 그냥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어요. 그 사람 어디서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그 얘기는 뭐냐면 직원을 채용해서 얘 때문에 매출이 있다. 그러면 이 아이는 우리 회사 영업의 노하우라든지 이런 거를 우리한테 배우지도 않고 지가 알아서 이미 능력이 있는 사람이에요. 그러면 얘는 내 밑에 있을 이유가 없는 사람입니다. 우리의 부하 직원들은요, 우리가 핸들링이 가능해야 돼요. 우리가 핸들링이 가능하고, 그리고 우리가 그 아이들을 시켜서 이 아이들이 내가 하는 범위 안에서 최대한 커지게끔 해야 돼요. 즉, 리더의 능력보다 더 높은 능력을 갖고 있는 직원은 세상에 없다는 뜻이에요. 만약에 우리보다 더 높은 능력을 갖고 있다면 내 밑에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부하 직원의 능력을 기대하지 마세요. 본인의 능력을 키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어, 부하 직원은 리더의 능력에 따라서 커지기도 하고 작아지기도 합니다. 어, 제가 한 가지, 제가 한 가지 알고 있는 건 뭐냐면, 리더가 그 모든 것, 잡스러운 일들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면 하시면 돼요. 뭐 그 모든 잡스러운 일을, 정말 잡스러운 일들 수만 가지 있습니다. 정말 많습니다. 마케팅하는 것들, 영업하는 것들, 서류 보내는 것들 뿐만 아니라 세금 뭐 이런 것들 다 잡스러운 일들이거든요. 만약에 이거 다 하실 수 있어요. 그냥 혼자 하시고 혼자 인건비 따먹으시면 돼요. 근데 그만큼 본인은 크지는 못할 겁니다. 왜? 내 한 시간이 돈이라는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. 저는요, 항상 우리 직원하고 얘기를 하거나 우리 직원하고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면 항상 머릿속에 기억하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. 내가 이 일을 할 때의 가치와 내가 다른 일을 할 때 돈을 벌어내는 가치, 가치라고 하는 건 곧 돈입니다. 매출로 이어지는 거예요. 가치로 따졌을 때 무엇이 더 돈을 벌어내겠느냐에 대한 시간에 대한 기준을 갖고 있으셔야 되는데, 예를 들어서 우리 직원이 한 시간 강의를 나가는 것하고 내가 한 시간 강의를 나가는 것하고 강사료 차이가 날까요, 안 날까요? 당연히 나겠죠. 당연히 나겠죠. 그럼 매출 차이로 이어진다는 거예요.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내가 한 시간 강의에서 바깥에서 강의하는 게 나아요? 한 시간 동안 앉아가지고 잡스러운 서류 작업하는 게 나아요?
당연히 강의에서 매출 나오는 걸 하는 게 맞는 거예요. 그 얘기는 뭐냐면 사장님들은 해야 되는 건 직원을 무조건 채용해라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. 사장님들이 직원을 채용해야 될 타이밍이 있다는 뜻입니다. 처음에는요, 매출도 안 나는데 직원부터 채용하잖아요. 그러면 그 직원의 월급은 다 뭘까요? 우리의 생활비에서 나간다고 보셔야 돼요. 다 빚이에요. 다 빚이에요. 근데 중요한 건 리더십 능력도 없고 영업 능력도 없는데 직원한테 월급부터 주면서 데리고 있어 본다고 애가 열, 잘한다고 했어요? 안 했어요? 안 했어요. 제가 그때 얼마나 개고생을 많이 했냐면 마케팅하는 인쇄물까지 우리 부하 직원 시켰으니 얼마나 그 바보 같은 짓을 하는 거예요. 인쇄물 같은 거 전문가한테 시키잖아요. 그러면 얘가 한 달 내내 고생할 거 한 시간이면 끝나, 끝냅니다. 뭐가 더 효율적이에요? 돈 더 주고 외주 주는 게 낫다는 얘기예요. 근데 그런 원가 계산 자체가 안 됐기 때문에 제가 우리 직원을 쓰는 게 인건비가 싸니까 쓰는 게 그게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. 근데 얘가 거기에 매달리면서 영업에 쓰지 못하는 시간 동안 계속 돈은 빠져나가기 있어. 돈을 빠져나가고 있어요. 그러면 더 중요한 원가 계산부터 한번 해볼게요. 우리 직원을 채용을 한, 한다는 건 더 중요한 건 매출이 내가 나면서 이 더 많은 매출을 내기 위해서 내가 하고 있는 업무들 중에서 가장 반복적이고 가장 자주 해야 되면서 굳이 내가 할 필요 없는 일을 먼저 떼어서 부하 직원한테 내려줘야 돼요. 지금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. 가장 반복적이면서 가장 지겹고 가장 돈이 되지 않으면서 부하 직원한테 떼어서 줘야 되는 그런 업무들이 있거든요. 딱 머릿속에 있으셔야 돼요. 이거 하면서 내가 왜 이 짓을 하고 있지? 이런 것들이 있어요. 그런 일들이 생기면서 또 하나는 내 매출이 충분히 한 명의 인건비를 감당할 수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. 그렇다면 사람을 채용을 할 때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, 내가 하고 있는 업무가에서 떼어줄 수 있는 걸 주셔야지 새로운 걸 하겠다고 새로운 사람 뽑는다? 말 된다고 했어요? 안 된다고 했어요? 안 된다고 그랬어요. 그래서 그렇게 사람을 뽑는 개념은 매출로 직원 뽑아야 돼요. 그러면 한 가지 더.